우리 몸 콩팥에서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내 소변 형태로 내보내면 요관을 따라 이동해 방광에 저장되어 있다 몸 밖으로 배출되는데요. 이때 체내 수분이 감소해 소변의 농도가 진해지면 소변 속 칼슘, 수산, 요산 등이 돌처럼 굳어져 결석을 만들게 됩니다. 이것이 소변이 배출되는 통로를 막아 소변 흐름에 장애를 초래하면 요로 결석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결석이 생기는 위치에 따라 신장결석, 요관결석, 방광결석, 요도결석으로 나누고 결석이 요도를 타고 움직이며 기관 안에 자극을 가해 통증을 만들어냅니다.
수분 부족을 들 수 있습니다. 몸 안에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소변의 농도가 진해지면서 소변으로 배출되는 노폐물의 농도가 진해지게 되고 그 노폐물들이 결정을 만들어서 결석을 만들게 됩니다. 식습관에 의해서도 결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칼슘이라든지 수산, 동물성 단백질이라든지 나트륨 이런 것들이 요로결석이 잘 생기게 됩니다.
요로결석은 비교적 흔하게 발생하는 질환으로 매년 삼십만 명이 넘는 환자들이 비뇨의학과를 찾는데요. 특히 비만할 때 요로결석에 걸릴 확률이 더 높은 걸로 알려져 있는데, 최근 서구적인 식습관에 비만 인구가 늘고 짜게 먹는 식습관 탓에 국내 요로결석 환자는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건강보험공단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요로결석으로 진료받은 환자는 삼십일만 칠천사백칠십이 명으로 이천십팔 년 이십구만 삼천칠백사십삼 명보다 팔 점 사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이 중 지난해 남녀 요로결석 환자 수를 살펴보면 여성은 십만 칠천사백삼십육 명, 남성은 이십일만 서른여섯 명으로 남성이 여성보다 두 배 가까이 많이 발생해 요로결석에 더 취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요로결석으로 진료받은 월평균 환자 수를 살펴보면 더워지기 시작하는 칠월부터 환자가 급격히 증가해 한여름인 팔월에 사만 삼천칠백사십오 명으로 가장 많은 걸로 나타났습니다.
기온이 올라가다 보니까 땀 배출이 늘게 되고요. 땀 배출이 늘면서 소변량도 줄게 되고 노폐물의 농도가 올라가다 보니까 결석이 잘 만들어지는 원인이 되, 됩니다. 그리고 활동량이 늘어나면서 이미 만들어져 있던 신장에 있던 결석이 떨어져 내려와서 요관 결석을 만들게 됩니다.
크게는 체외충격파 쇄석술이라는 시술적인 방법과 수술, 우리가 전신마취를 하고 내시경으로 결석을 꺼내는 방법과 그다음에 물을 많이 마시면서 자연 배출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크기가 오 밀리미터 이상이면 우리가 체외충격파 쇄석술이나 수술을 고려하게 되고요. 크기가 오 밀리미터보다 작게 되면 우선 물을 많이 마시면서 자연 배출하는 기대요법을 할 수 있는데, 대기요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결석이 배출이 되지 않으면 크기가 작아도 치료가 필요할 때가 있고요. 또 크기가 조금 더 크지만 어쩔 때는 자연 배출되는 경우들도 있기는 합니다. 단기간에 일 주 만에, 한 달 만에 결석 가지고 큰일이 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게 두 달, 세 달, 여섯 달, 일 년 이렇게 지나다 보면 신장 기능이 점점 점점 망가져서 나중에는 무기능 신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신장을 제거하는 엄청나게 큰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석을 절대 방치하시면 안 됩니다. 물을 많이 먹는 거예요. 수분 부족이 가장 요로결석이 생기는 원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드셔주시게 되시면 몸 안에서 노폐물이 응축되는 과정을 없앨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많이 드셔주시고, 또 하나는 짜게 먹는 게 좋지 않아요. 짜게 드시게 되시면 마찬가지로 몸 안에 수분이 부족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좋지는 않습니다. 또한 알코올 섭취나 카페인 섭취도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몸에 수분을 부족하게 하기 때문에 결석 생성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요로결석의 재발을 막고 예방하기 위해서는 수분 섭취와 함께 결석 형성을 억제하는 구연산이 풍부한 음식, 매실, 자몽, 오렌지 등을 많이 섭취하는 게 좋고요. 반대로 결석 형성의 원인이 되는 동물성 단백질, 염분, 수산 섭취는 적당량으로 제한하면서 규칙적인 운동으로 비만을 관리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